안녕하세요. 만병정복자 홍성근입니다. 세계 최초 탈모, 한 달간 탈모 자가치료, 치료, 오늘째 이십구 일째입니다. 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촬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탈모 치료 저 한 달, 오늘이 이십구 일째거든요. 삼십 일, 내일이 삼십 일인데 예상한 대로 머리가 많이 자랐어요. 아주 풍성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음, 보러 삼십 일 만에 이 정도의 성과라면 대체적으로 이제 좀 만족합니다. 그래도 제가 저, 어, 크리스마스 이전까지는 계속, 계속 나갈 겁니다. 앞으로 한 보름 정도, 정도는 더, 저, 더 치료가 나갑니다. 이게요. 어, 삼십 일까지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한 사십오 일은 들어가야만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지금에도 어느 정도 만족합니다. 아주 대만족은 아닌데 어느 정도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머리가 안 났던 머리가 나오는 것, 나오는 것만 봐도 그것만으로도 제 성공입니다. 자, 제 머리 난 거 감상하시면서요. 어, 내일은 저, 오늘 제가 한 달 동안 저기 머리 자라오는 과정을 갖다 사진을 쭉 찍어 왔거든요. 내일은, 내일은 사진을 갖다가 그, 어, 사진, 사진관에서 그, 저 사진을 빼가지고요. 내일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진 거 제가 사진상으로 봐가지고는 아마 상당히 놀라운 반응이, 반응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깨달음의 글귀를 저 두 편에다가 읊어드리겠습니다. 자, 제 머리도 봐주시고요. 깨달음의 수행의 길이라는 글귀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내가 가는 길 수행의 길이 지언정 그 어떤 난관이 막는다 한들 나를 막지는 못하리라. 그러나 그 길은 수행의 길 초기 단계이겠기에 앞으로 그 얼마나 더 큰 고행이 기다릴지 모릅니다. 하루하루 산다는 것은 멋지고 행복한 일이지만 언제나 행복한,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지만은 않습니다. 어느 때 어느 곳에 가더라도 고행 시련 따르고 어느, 어느 때 어느 곳에 있더라도 고행은 언제나 나에게 행복을 안겨줍니다. 지금의 나에겐 이 길이 나의 갈 길이기에 오늘도 멈추지 않고 끝없는 고행의 길을 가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어, 지금 수행을, 수행을 한다는 것은요, 제가 상완신경총 마비 있죠, 이 좌측팔이요. 이 좌측팔이 마지막 순간까지 제가 이 통증을 안고 가야 돼요. 죽는 순간까지, 마지막 무덤속까지 안고 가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수행을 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그냥 그야말로 죽기 살기로 그냥 참아가면서 진통제 안 먹고 그냥 삼십일 년 견뎌왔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밀고 나갈 겁니다. 죽을 때까지 내가 살아있는 목숨이 붙어있는 한은요. 그리고 내가 돌봐드리는 사람들한테도 정기적으로 그냥, 어, 혈액암의 뇌종양 어린이한테, 어린이한테는 아직도 그냥 한 십구 년째 계속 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주, 아주 건강하고 잘 다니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나에게는 고행이 되는 게 이 수행의 길은 나한테, 어, 행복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계속 고행의 길을 갈 겁니다. 아, 또 한편은요, 한낱 코로나 바이러스에 무너진 나약한 인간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요. 언제까지나 저기 바이러스 창궐할 적마다, 어, 전 세계가 이렇게 큰 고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아직까지 현대 의술이 너무 약합니다. 아직, 아직까지요. 새로운 바이러스가 타-, 창궐한 다음에 백신을 맞는다고 난리치고 날, 그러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어, 백신을 맞았는데도 이 차까지 맞았는데도 대량으로 사람들이 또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제대로 만들려면 제대로 만들도록 해야지. 일 차, 이 차 맞은 사람들이 재차 또 가-, 감염이 됐으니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한낱 코로나 바이러스에 무너진 나약한 인간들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자연의 항폐함에 새로운 바이러스, 바이러스 탄생을 하니 표류한 인간 세계 의식 속 그 어찌 대처를 하랴. 아무리 의학이 발전했다 한들 만병에 이제서 걸음마 수준. 나날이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창궐을 하니 제대로 제, 대처를 못하누나 나약한 인간의 면역체계 그 어찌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으려나. 하루하루 죽어나가는 자연인을 보노라니 나의 마음이 찢어지누나 그 언제 나의 능력 발휘할 수 있으려나. 이제서 나의 능력 발휘할 때인 것 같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요. 바이러스 이기는 데는 인간의 자연 면역, 면역 체계 있죠. 자연, 자연의 면역체가 강화되면은 모든 바이러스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면역체가 깨졌기 때문에, 자연을 항폐화시켜놨기 때문에 모든 바이러스 창궐하면서 인간, 인간 신체 자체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의식이 무너지니까, 면역체계가 깨지니까 자연이, 어, 그냥 뭐 신종플루라든가 지금 뭐 코로나든가 뭐 델타 변이라든가 뭐 오미크론인가 뭐 그런 거 생기잖아요. 그렇게 생겼다 하더라도 면역체계가 단단하게 자리 잡아 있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걱정할 바가 아닙니다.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들 있죠. 특히 평상시에 운동 같은 것도 제대로 소홀히 하고 음식, 음식 같은 부분 말아가 막 먹어대가지고 몸을 그냥 여러 가지 그냥 안 좋은 음식들 같은 거 그런 걸 먹다 보니까 몸 안에 중금속이 쌓여가지고 기혈, 기혈순환이 안 돼가지고 모든 병이 오는 겁니다. 기혈순환만 잘 되면은 바이러스 아니라 바이러스 할아버지도 다 빠져나갑니다. 근데 그 간단한 신종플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걸렸을 경우에는 저 같은 하룻밤, 하룻밤 새에 빠져나가고요. 이 코로나 같은 것도 저 같은 경우는 한 이틀 정도, 이틀에서 반나절 전에 빠져나갑니다. 이게 완전히요. 몰라서 그랬지 사람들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바이러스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백신밖에 없습니다. 어, 백신을 맞거나 걸린 사람들은 가가지고 저 한쪽에 격리시켜가지고 거기서 지내고 오는데 특별한 약을 쓰질 않습니다. 보니까 만약에 병이 악화되면은 별따로 이제 중환자로 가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거기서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고 격리했다가 일주일과 열흘 있다가 다들 나오더라고요. 이게 들어보니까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면역체계 기능, 모든 기능 기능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을 비벼가지고 머리라든가 머리, 안면 마사지 이런 데 모든 기능 기능을 차근차근 비벼가지고 때려가면서요. 면역 기능, 모든 장 기능을 강화시켜서 운동도 하시고 그러게 되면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서 나의 능력 발휘할 때인 것 같다는 글귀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어, 기회가 되면은 내가, 어, 언제 기회가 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그것 갖다 한번 공개할 겁니다. 전 세계에서 저를 필요로 한다면은 불러, 불러주시기만 한다면은 언제든지 제가 달려가서 모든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머리와, 어, 깨달음의, 깨달음의 수행의 길이라는 거하고요. 예, 수행의 길은 내가 지금도 계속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제 팔이가 언제까지 계속 아프니까, 죽을 때까지 아프니까 이거는 이걸로 인해서 제가 수행을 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돌봐야 할 사람도 많고 하니까. 한낱 바이러, 한낱 코로나 바이러스에 무너진 나약한 인간들, 인간이 그렇게 나약하지는 않습니다. 강한 의지 앞에서는 다 무너지게 있습니다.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떨 필요는 없습니다. 요새 많은 사람들이 피씨알 열심히 받죠. 열심히 받으세요. 받고 백, 백신도 열심히 받고 부스터도 받고 해가지고 면역이 약하시니까 빨리빨리 대처를 해서 몸을 강하게 강하게 만들어주면은 면역체계 강하게 만들어주시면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그것만 의존, 의존만 하지 마시고 맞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평상시 운동도 하고 몸을 신체 단련했는데 열심히 섭생에 주, 어, 주의하시고요. 무분별하게 술, 담배 같은 거 많이 먹지 마시고, 어, 음식 같은 것도 아주 신선한 음식 같은 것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의식은 맑고 깨끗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맑고 깨끗한 마음가짐, 가짐을 갖고 있게 되면 어떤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의식이 무너지니까 자연히 몸의 면역 기능이 깨지니까 의식이 무너지지 않게 항상 뭐든지 강력한 의식을, 긍정적인 의식을 갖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제가 머리와 깨달음의 글귀를 두 편을 읊어드렸습니다. 내일은 제가 어, 사진, 그동안 한 달 동안 사진을 어, 찍어 놓은 게 있는데요. 그거 번역하는 사진, 사진을 어, 해가, 빼가지고요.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봐도 사진을 보면 상당히 놀랄 겁니다. 자, 제가 오늘은 깨달음의 글귀와 머리를 보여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세계인들, 어려운 세계인들한테 도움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